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이인재입니다. 임신을 준비 중인 삼십 대 분의 질문입니다. 한의원의 치료가 궁금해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자, 먼저 난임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난임이란 일 년간 어떠한 장애 없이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임신이 되지 않는 상태로 정의합니다. 자, 그럼 일 년 이내에 임신을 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약 구십 퍼센트의 부부가 일 년 이내에 정상적으로 임신을 합니다. 자, 따라서 일 년 이내에 임신을 못하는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의 부부가 난임 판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물론 부부의 나이나 부부관계를 할 때의 상황 등 여러 가지 변수가 있으니까 이건 그냥 말 그대로 어, 정의이고 평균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문제는 최근에 서구화된 식습관, 그리고 과로와 스트레스, 그리고 늦은 결혼과 임신 등으로 인해서 난임 부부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난임의 원인을 살펴보면 남성 원인인 정자의 운동성 저하와 기형정자, 그리고 여성 원인인 자궁 경관의 점액 이상, 난관 폐색, 그리고 난소 기능 이상 등 여러 가지들이 있으며, 어, 그 이외에 원인 불명의 난임이 또 특히 상당히 많습니다. 자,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면 한의원에서는 치료 전 부부의 건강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특히 난소, 자궁, 또 남자의 정소 등 골반 내 기관들의 건강 상태를 면밀하게 진단합니다. 자율신경의 균형 상태와 함께 필요한 경우 혈액검사 등을 통해서 더욱 정확한 몸의 상태를 판단하게 되죠. 자, 검사 결과에 따라서 자율신경계 강화를 위해서 소요산 등의 처방 등을 응용하기도 하고, 호르몬, 혈액 내분비계 강화를 위해서 팔미지황탕 등의 처방들을 응용하기도 하고, 자, 자궁 내막의 증식, 착상 등을 돕는 착상음 같은 처방들, 또는 난소의 배란, 배란력 등을 높이는 배란음 등의 처방들을 응용해서 각각의 원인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함께 침치료, 뜸치료, 그리고 약침치료와 추나요법, 그리고 물리치료 등등을 추가하게 되죠. 자, 규칙적인 식습관, 그리고 충분한 수면, 그리고 꾸준한 운동, 이런 것들은 필수라는 거 아시죠? 자, 더 자세한 사항은 한의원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